안녕하세요, 제스카입니다. 자, 오늘은 EV9 차량에 어, 제가 사제로 장착한 어, 룸미러, 자, 블랙박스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지금 보시면 룸미러 블랙박스인데요. 지금 원래 순정 저기 룸미러가 여기 뒤에 있는데 여기 벨트로 묶어 가지고 이렇게 장착된 겁니다. 자, 자, 저는 순정 옵션으로 빌트인 카메라는 있고요. 어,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캠핑짐도 많이 싣고 해서 이제 추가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자, 요거 이제 시동을 걸면은 이제 켜지고요. 여기 주차 모드도 다 지원이 됩니다. 자, 아이나비 에이치유비입니다. 자, 지금 요거는 리어, 자, 뒤쪽 화면입니다. 자, 뒤쪽 화면 이렇게 나오고, 터치하게 되면은 여기 화면 전환이 있거든요. 요거 누르면은 앞쪽 나오고 다시 터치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저는 지금 여기 전방 블랙박스 카메라를 여기 달았습니다. 자, 여기에 장착했습니다. 자, 여기 장착해서 어, 여기 브레이크 쪽을 비축에 여기 장착을 했고요. 자, 보이죠? 자, 여기 장착했고, 자, 보시면은 제 발이 나오죠. 자, 이걸로 아래 위로 하면은 이제 예, 악셀하고 브레이크가 이렇게 보입니다. 자, 터치하면은 요렇게, 자, 네모나게 보이죠? 자, 이렇게 나오고, 자, 뒷모습도 이렇게 나옵니다. 자, 자, 일상적으로는 이렇게 리어 뒤쪽 어, 순정 그 룸미러처럼 이렇게 디지털 룸미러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고, 밑에 스위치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그냥 일반 룸미러로 되는 거예요. 그냥 일반 룸미러도 되고, 다시 누르면은 이제 디지털 룸미러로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 뭐 시계 같은 것도 나오고, 어, 뭐 녹화되는 음, 뭐 음성 녹음 소리 이런 거 다 나옵니다. 저 전압까지도 나오고요. 자, 이거 잠깐 끄고, 자, 보시면은 여기 몇 볼트인지 나오고, 시계, 녹음되는 거, 날짜 이렇게 다 나오죠. 자, 터치해서 여기 녹화된 에스디카드 들어가면은, 자, 자, 요거는 포맷이고, 자, 녹화된 거 여기 들어가면은 볼 수 있습니다. 아, 요거는 수동 녹화입니다. 수동 녹화. 자, 녹화되는 거 여기 들어가서 오케이 들어가면은 이제 전에 녹화되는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자, 녹화되는 화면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자, 전에 녹화되는 게 이렇게 다 나옵니다. 자, 야간에 녹화되는 거.
자, 야간에 제가 브레이크 밟고 악셀 밟고 하는 거 이렇게 나옵니다. 자, 나오죠. 자, 지금 요거는, 어, 지금 중간에 밖에 안 되는데 이제 컴퓨터로 보게 되면은 전체 화면으로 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악셀 브레이크 이렇게 나오고, 이게 밤에 여기 무드등이 있잖아요. ambient 그 등이 이렇게 비춰주기 때문에 밤에도 선명하게, 어, 브레이크 악셀 밟았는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런 식으로 녹화가 되고요. 자, 그리고 뭐 스피커 소리, 음성 녹음, 자, 이렇게 다 나옵니다. 자, 지금 요거 카메라는, 어, 제가 배선을 연장을 해서 이렇게 돌려 가지고 밑으로 돌려서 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했고, 자, 이거는 여기 다른 거 파인드라이브 내는 거 좀 일체형이 아닙니다. 카메라하고 일체형이 아니라서 카메라를 별도로 여기 중간에 달아도 되고 뭐 이쪽에 달아도 됩니다. 별도로 내가 원하는 쪽에다가 달아서 뭐 앞쪽에 달아서 내 실내를 또 비춰도 되고요. 마음대로 달 수 있습니다. 요게 좀 좋습니다. 이 각도도 이렇게 마음대로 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거는 이거를 각도를 전방 카메라 쪽으로 앞쪽으로 비춰놓으면은 이거를 막 움직이면은 이게 각이 틀려져요. 그래서 이 룸미러를 움직이지 못해요. 하지만 이거는 카메라가 별도로 이렇게 추가로 별도죠. 그러니까 별도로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카메라 어떻게 장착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제가 차 거의 출고되고 바로 장착을 했는데 이제 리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트렁크 커튼을 완전히 이렇게 완전히 닫고 다닙니다. 자, 닫고 다녀도 저 디지털 미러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카메라 있죠. 여기 카메라 있습니다. 자, 카메라를 여기 장착했기 때문에 이걸 커튼을 닫아도 이제 밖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자, 카메라가 따지면은 여기 안쪽에 있어요. 저기 안쪽에서 비추기 때문에 순정은 여기에 툭 튀어나와 있잖아요. 여기서 툭 튀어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뒤로 비추기 때문에 너무 뒷차하고 거리가 가깝고 이질감이 들고 좀 그래요. 제가 또 순정차들 한 번씩 이렇게 오는데 타보면은 너무 막 뒷사람 얼굴 막 환하게 보이고 이 각이 너무 어, 좁은 거죠. 이 안에서 비춰야지 뒷차하고 내 차하고 뒷차의 거리나 이런 각이 좀 나오는데, 순정은 여기에 달려 있기 때문에 좀 이질감이 있습니다. 좀 너무 뒤쪽을 어, 좀 바라보고 있어요. 아니면 이 화각이라도 좀 좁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양쪽으로 더 비추면 좋은데 너무 뒤쪽만 싹 이렇게 비추기 때문에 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사제지만은 안쪽에서, 아사리 안쪽에서 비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 뒤쪽을 보이기 때문에 화각이 아주 좋습니다. 각도 좋고, 어, 뒤에 사람 이렇게 뭐 뒤에 이렇게 요 안쪽에서 이렇게 녹화가 되기 때문에 뒤에 보이는 부분이 더 넓게 보입니다. 넓게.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뭐 차가 오는 것도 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그래서 좀 더 좋습니다. 자, 저렇게 안쪽에 이제 짐을 가득 실어도 제가 저 실내 이 룸미러, 자, 이걸 실내 룸미러 지금 껐거든요. 디지털 룸미러 껐습니다. 저기 뒤쪽이 보이죠? 뒷 유리창이. 근데 짐을 가득 실으면은 순정 백미러로 뒤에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룸미러를 키면은 뒷배경, 어, 주차 도로에 차 따라오는 게 보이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도 좌회전 우회전하고 뭐 이렇게 차선 변경하고 다 됩니다. 자, 가고 밤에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은은하게 보이거든요. 이게 어, 우리 블랙박스처럼 이렇게 살짝 밝게 이렇게 나옵니다. 밤에도. 자, 그것도 다음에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연-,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밤에도 이제 뒤에 차가 따라오는 거나 이런 것도 잘 보기 때문에, 어, 시인성이 좋, 좋아요. 그리고 이게, 어, 요거 배선을 그 후진등 배선을 연결하면은 후진 시에도 주차 라인 이렇게 나오긴 나오는데 그거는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무시를 하고 그냥 이렇게 일상적으로 계속 후진, 그러니까 리어를 볼 수 있게 이렇게 장착하시면 돼요. 어차피 후진하면은 내비에 후방 화면이 아주 잘 나오기 때문에 굳이 그 후방 화면 전환 필요 없습니다. 주차선 뭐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주-, 이게 주차 모드도 있기 때문에 주차 모드 설정하면은 이 순정 배터리를 이제 당겨 먹겠죠. 하지만, 어, 순정 배터리가 좀 작기 때문에 웬만하면 주차 모드에서는 녹화 안 되게 하고 그냥 이 빌트인 순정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전방 카메라를 녹화를 하고, 요거는 그냥 운행 중에 그냥 브레이크나 뭐 뒤쪽에 차 오는 거 그것만 녹화할 수 있게 이제 그렇게 주차 모드는 안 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빌트인 카메라 만약에 본, 어, 그리고, 어, 본인이 빌트인 카메라를 안 했다, 이제 그런 분들은 요것만 장착해서 앞쪽에다 달고 뒤에 달아서 이제 녹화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뭐 캠핑 짐이나 많이 실어도 이렇게 뒤에 안 보여도 여기서 다 보이기 때문에, 어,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순정 빌트인 또 제가 요 그냥 거울, 그냥 거울로 해가지고 제가 여기 앉았을 때, 자, 여기 앉으면 이렇게 보이는데 저기 뒤에 거울이 보이죠? 뒷유리창이 보이잖아요. 뒷유리창이 보이게 해서 운행을 하게 되면은 뒤에서 난반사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난반사 때문에 이게 잘 안 보여요, 이 화면이. 그래서 각을 살짝 제껴야 됩니다. 뒤에 그냥 껐을 때 보이게 하면은 난반사 때문에 이 화면이 우리 저 티비 햇빛 비치면 안 보이듯이 이것도 똑같이 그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그 뒤쪽에 그 일반 모드로는 거의 못 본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 모드로 해서 같이는 동시에는 안 돼. 그냥 꺾어 가지고 내 쪽으로 살짝 이렇게 꺾어서 그냥 요 디지털 화면으로만 계속 볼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그렇게 하면은 난반사 때문에 어, 이 디지털 화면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그냥 디지털 화면으로 해서 살짝 꺾어서 제가 이렇게 바로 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어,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혹시나 또 주차 모드 하실 분들은 하면 되는데 웬만하면 보조 배터리를 장착을 하시고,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제 저전압 차단하는 설정이 다 있습니다. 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저기 이 설명 영상은 저기 요새 유튜브나 이런데 뭐 검색하시면 다 많이 있으니까 네, 거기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뭐 전방 카메라 반전이 있으면 좌우 반전이나 뭐 아래 위로 반전도 있고, 여기 설정하는 게 다 있고, 음성 녹음 on off 돼 있고, 충격, 고통, 그리고 주차 모드 설정 이렇게 있잖아요. 예, 뭐 끄기 켜기 이렇게 다 있습니다. 타임랩스도 되고, 저전압 차단, 자, 십삼 볼트에 어, 끄기 뭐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있으니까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예, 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능들은 여기에 많이 이렇게 거의 뭐 일반 블랙박스하고 똑같이 어, 돼 있습니다. 자, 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요거 다니까 진짜 짐 많이 싣고 할 때 그 야간에 뒤에 잘 안 보이잖아요, 솔직히 야간에. 근데 요게 야간에도 뒤에서 바로 어, 뒤쪽을 비추는 거라서 야간에도 뒤에 차가 어, 어떻게 따라오고 있는지 이런 게 아주 잘 선명하게 잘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냥 초보 운전자나 이런 분들 요거 한번 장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차가 이제 전기차다, 아니면은 내 차가 빌트인 카메라 그 음성 녹음이 안 된다. 자, 예전 버전이라서 음성 녹음 안 되는 빌트인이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해서 자, 뭐 브레이크 이렇게 녹화도 하고, 아니면 전방도 같이 녹화할 수 있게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운행 중에 뭐, 뭐 사고 나고 뭐 어떤 상태인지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녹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꼭 추천을 드립니다. 꼭 요 별도로 막 이렇게 주렁주렁 다는 것보다 요거에 좀 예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아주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어, 다른 분들이 제가 이제 한 번씩 전기 이브이 나인이 잘 없기 때문에 한 번씩 오시면 태워드리는데, 어, 요거 한 번씩 타시는 분들이 이 빌트인 카메라가 좋다고 계속 얘기합니다. 순정인지 알고 계십니다. 자, 잭은 여기 두 개 잭이 있는데, 어, 잭 보여드릴게요. 여기 잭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후방, 어, 전방 카메라 잭이고, 하나는 전원하고 후방 카메라 잭입니다. 자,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에스디 카드가, 자, 에스디 카드가 저기 위쪽에 있지 싶어요. 위쪽인가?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위쪽에 여기에 에스디 카드가 여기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에스디 카드도 어, 높은 용량까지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뭐 설명은 저기 아이나비 거기 사이트 가시면은 다 있고 그 있으니까 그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사제 디지털 룸미러 자, 도 되고 이제 블랙박스도 되는 요 아이나비 자, 블랙박스 룸미러 블랙박스 설명드렸습니다. 어, 요거는 뭐, 뭐 장착하려면은 뭐 간단할 수도 있고요. 자, 장착을 못 하시는 분들은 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은 제가 지금 요렇게 어, 제가 저 악셀 브레이크 녹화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똑같이 동일하게 적용해서 장착해 드릴 수 있으니까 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뭐 EV9 아니라도 다른 차들도 이런 식으로 장착 가능합니다. 자, 미리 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